네, 안녕하세요. 해피한 엄마가 해피한 아이를 만든다. 해피아이 상담소의 앨리스 선생님입니다. 네, 양이 아빠님 사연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53개월 남아 32개월 여아맘입니다. 이제 6살 되는 아들의 이야기가 자꾸 마음에 걸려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자기는 반에서 인기가 없으며 친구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O형인데 소심하면서 겁도 많고 고집도 있고 해서 친구랑 트러블 있어서 그렇게 이야기한 거겠지 하고 달래다 준 후 그냥 넘겼답니다. 선생님께 상담 시 여쭈어 보아도 항상 잘 지낸다, 남자 여자 두루두루 잘 지낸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원 후 친구들이 자기랑 안 논다면서 난 늘 혼자 놀았어. 그러네요. 학기도 끝나는 마당에 선생님께 또 여쭈어보기도 그렇고 아들을 보니 짠 하고 마음이 아프네요. 2년을 더 다닐 곳인데 어쩌면 좋을까요? 현실적으로 원을 옮기는 건 어렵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아들이 친구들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네, 이런 사연이 왔네요. 참, 그죠? 너무 마음이 아프죠? 또 이렇게 얘기하면 오죽이나 있으면 그 조그마고 어린애가 엄마 나 오늘 혼자 놀았어. 어머, 우리들의 상상력! 상상이 되는 거예요. 아들이. 아들만 빼놓고 다 뛰어다니고 놀고 있고 막 아들이 혼자 노는 것 같고 저기 구석에서 심지어 혼자 막 블럭을 쌓으면서 혼자 땅바닥에 이렇게 그리면서 아, 이 몹쓸 상상력. 막 이런 게 상상이 되시죠? 가슴이 무너지죠. 근데 보통 원을 옮기세요. 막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보세요. 이런 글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원을 옮기는 거는 답이 아니에요. 왜냐면 어딜 가나 인간들의 분포도가 비슷합니다. 이 원에 가도 이럴 거고 저 원에 가도 저럴 거예요. 원에 가도 다 똑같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잘 보아야 할 것은 아이가 여기서 희망이 있어요. 아이가 너무 대단해요. 일단 박수 먼저 칠까요? 자, 여러분 박수. 네, 우리 이 53개월 이 아드님 정말 대단한 아드님입니다. 왜냐면 자기의 지금 직면한 문제, 자기의 사건을 엄마한테 얘기했다는 용기가 정말 53개월짜리가 이렇게 얘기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얘기를 해서 너무 고맙다고 먼저 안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야 합니다. 어머님 아시겠죠? 너무 멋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어머님 잘 귀를 기울여 보셔야 합니다. 엄마, 나는 인기가 없고 친구가 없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자기랑 안 놀고 난 혼자 놀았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느껴지세요? 이 아이는 무슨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난 혼자 놀았어 라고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내가 남편한테 자기야, 내가 이 동네 왔는데 나는 친구도 없고 인기도 없고 혼자 커피 마셨다? 그랬더니 남편이 그랬구나. 심지어 공감도 했어. 그리고 이제 얘기가 끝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커피를 혼자 마셨어요? 친구가 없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을까요? 어이구, 눈치가 빠르신 분이 몇 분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나는 왜 그런지, 왜 네가 그렇게 느끼는지, 그래서 혼자여서 네 감정은 지금 어떤지, 쓸쓸한지 외로운지, 그래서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그렇게 바뀌면 네가 더 좋은 건지, 유치원을 바꾸면 네가 더 좋아질 건지, 친구가 생겼으면 좋은 건지, 아니면 커피집을 바꿨으면 좋은 건지, 자기 이야기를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난 혼자 있었어. 공감을 해줘도 마음이 풀리세요? 무엇이 포인트일까요? 어머님, 이 아이는 혼자 있었다고 말하려는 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그 아이에게 정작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아이는 아직 사건밖에 얘기를 할 줄 모르는 친구이기 때문에 나이가 그 아이에게 해피한 엄마들은 물으실 줄 아셔야 되죠. 아, 그래. 그래서 많이 속상했겠구나. 그래도 엄마한테 이렇게 띵띵띵이가 냥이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머, 이렇게 얘기도 잘하고 멋있구나. 역시 우리 누구는 최고야. 고마워. 한번 안아주시고. 근데 그래가지고 느낌이 어땠어? 속상했어? 슬펐어? 화가 났어? 이렇게 얘기를 잘 못한다면 질문지를 주는 거예요. 선택을 할 수 있게. 그래서 나는 뭐 슬프기도 하고 어쩌고저쩌고, 아 그랬구나. 다시 한번 공감을 해주시고, 뭐 이래서 그랬을까 저래서 그랬을까. 그리고 먼저 이렇게 예시를 먼저는 주지 마세요. 그 친구가 얘기하고 할 때까지 먼저 한참 기다려 주셔야 돼요. 지겨워도, 엄마들이 제일 못하는 거, 지겨워도 기다려줘야 돼. 기다려줘. 왜 우리 아이는 생각하고 그 상황에 돌아가서 왜 그랬을까 다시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뽀로로도 생각났다가 다시 돌아가서 다시 또 생각하고 몰입도 해야 되고, 그게 다시 정달이 돼서 뇌에서 생각을 해서 입까지 말해도 될까? 이 과정까지 다 겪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충분히 기다려주시고, 얘기를 조금 아, 너 문이지 나도 안 한다 그러면 이제 예시를 주시는 거예요. 이 어려운 과정을 겪어내셔야 합니다.
이래서 그랬을까? 저래서 그랬을까? 저래서 그랬을까? 이렇게 예시를 좀 준 다음에 아, 그랬구나. 그러면 우리 띵띵띵이가 친구들이 놀아주지 않았을 때 너는 어떻게 행동을 했어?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너는 그렇게 했었어. 그러면 이랬을 때 너의 기분은 어땠어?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근데 이렇게 질문을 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친구들이 너한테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물어보면 그건 또 잘 알아요. 모든 인간은 <laughs> 어린아 나이가 먹으면 비슷해요. 남편이 어떻게 해줬어? 다 잘하는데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잘 몰라 사람들이. 그럼 친구들이 어떻게 해줬으면 좋을까? 오, 그랬으면 좋겠어. 그럼 친구들이 이렇게 했을 때 누구누구는 어떻게 해줄 거야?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질문을 해주시는 거죠. 우리가 아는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아, 그렇구나 하고 충분히 공감을 해주고, 이렇게 할 친구들이 이렇게 해주려면 우리 띵띵띵이는 친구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면 친구들이 그렇게 해줄까? 이게 진짜 중요한 핵심 질문입니다. 친구들은 뭐라고 해줘야지 움직이니까요. 왜냐면 누구는 누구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말하지 않으면 민준이 마음을 몰라요. 친구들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그렇게 말을 해달라고 우리는 해야 돼 라고 하고, 그 결정적 질문에 대해서 중요한 건 여기서 그 아이가 대답을 해야 돼요. 어머님이 그럼 네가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를 해 라고 시키시면 절대 안 돼요. 이 답을 스스로 찾는 게 제일 큰 과제입니다. 그래서 그 답을 결정을 했을 때 그땐 이제 엄마와 협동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 그럼 되겠구나. 이런 답을 생각했더니 정말 너무 멋있어. 그러면 우리 그거를 친구들한테 얘기할 수 있을까? 하면 보통들 다 아, 못해요 라고 얘기를 해요. 너무 가슴이 아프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누구도 너의 편이고 누구도 너의 편이고 엄마도 너의 편이고 우리는 그럼 그걸 같이 크게 한번 외쳐보자. 연습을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온 동네 뭐 고성방가에 뭐 신고가 돼도 상관이 없어요. 왜? 우리 아이가 더 소중하니까 크게 외쳐보는 거예요. 야! 친구가 날 괴롭혀서 그랬어. 혹은 아니면 내가 놀고 싶어. 누구야 놀자! 혹은 이렇게 하지 마! 나 놀리지 마! 혹은 뭐 누구야 놀자! 아니면 나랑 같이 놀자! 이런 말이든 하나씩 구호를 정해서 큰 소리로 한 3번씩 5번씩 외치는 거예요. 아침에 밥 먹을 때, 뭐 아니면 갔다 왔을 때, 뭐 이렇게 계속 계속 외치는 거예요. 마치 세뇌가 되듯이. 그 다음에 아빠도 잘했다고 이렇게 항상 안아주시고 세뇌가 되게 자신감을 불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패턴이 돌다 보면은 친구들이랑 놀지 않을 때 문제는 해결이 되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겼을 때 또 해결할 수 있는 또 이런 해결 능력도 또 하나가 생깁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과제가 있어요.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말을 안 해, 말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저희가 미술 치료라든지 찰흙으로 이렇게 조형을 한다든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이런 예술 치료들이 이렇게 이제 나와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히 하실 수 있는 것들은 아이들이 흥미를 보일 수 있는 종이접기를 하나 해놓고 거기다가 안 놀아줬을 때에 뭐 어떤 기분이었어? 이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 53개월이라고 하셨으면 충분히 그릴 수 있거든요. 저희 내담자 중에 한 명은 우는 그림, 친구랑 놀지 않는 그림, 유치원에 가기 싫다 이런 그림들을 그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러면 어떻게 말하고 싶은지 그 아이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림을 보고. 그 아이는 거기 있으니까 나도 여기 있고 그 아이도 여기 있고, 그 말 대신 말을 잘 못하고 표현을 잘 못하니까 여기다가 그 구호만 하는 거죠. 마지막에 그 친구도 같이 와서 놀았을 때 너의 기분은 어떨지 그 종이나 배 반대편에 뒤집어서 다시 그림을 그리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 또 기분은 어떤지 다시 한번 물어봐주고 너무너무 축하한다고 그렇게 될 거라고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 구호들은 또 똑같이 계속 발화를 해주시면 확실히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도 행복한 엄마가 행복한 아이를 만든다. 해피아이 상담소의 앨리스 선생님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